와, 이제 추월도 자동차가 스스로 하는데 실선에서는 안 하고 점선에서만 차선을 변경합니다. 테슬라 자율주행 옵션을 질렀습니다. 아직 한국에서는 고속도로에서만 제 기능을 하지만 사용해본 결과 이건 벤츠, BMW 그리고 현대자동차 등이 아직 따라올 수 없는 완전 초격차 기술을 테슬라가 가지고 있구나 라고 느꼈습니다. 고속도로에서 자율주행을 켜면 이렇게 선 모양이 나옵니다. 오토파일럿일 때는 차선 왼쪽, 오른쪽이 파랗게 되고요. 자율주행 중에 앞에 차가 있는데 나보다 느리다, 추월이 가능하다라고 테슬라가 판단되면 1차선으로 차선을 변경해서 추월해버립니다. 참 이게 지리는 게 1차선으로 쭉 주행할 줄 알았는데 똑똑하게도 추월하고 나면 다시 주행차선으로 돌아옵니다. 차 스스로 깜빡이를 켜고 핸들을 돌리고 앞차, 뒤차와의 간격도 생각하면서 추월합니다.
2km 이후 광산, 평동 산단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리고 추월할 때 왼쪽에서 차가 오는 게 감지되면 잠시 기다렸다가 지나간 즉시 바로 추월을 해버립니다. 우리의 벌금을 의식해서인지 실선에서는 추월을 안하고 점선에서만 추월합니다. 진짜 이렇게 똑똑할 수가 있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심지어 버스 전용 차선도 인식해서 거기로는 안 간다고 하네요. 그런데 제가 가장 지렸던 부분은 고속도로를 빠져나가거나 진입할 때도 테슬라가 스스로 차선을 바꾸면서 이동합니다.
도로입니다. 분홍색 버튼으로 주행하세요. 200m 앞 급커브 도로입니다.
이렇게 가다가 다른 고속도로로 빠져나가야 하면 테슬라가 점점 우측 차선으로 이동했다가 현재 달리는 고속도로를 빠져나갑니다.
600m 앞 고성사를 지나서 함양 방향 광주 대구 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리고 새 고속도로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진입하고 다시 주행 차선으로 갑니다.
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솔직히 진입 전후에 약간 긴장되긴 했는데 이 기능을 경험하고는 와, 진짜 이건 테슬라가 이 분야에서는 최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그리고 이런 급격한 코너도 다른 차의 경우는 차선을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테슬라는 끝까지 차선을 인식하면서 잘 갑니다. 이런 게 기술의 차이 같습니다. 자율주행 옵션을 사용하면 정말 장거리 운전이 정말 편해집니다. 가격이 좀 비싸지만 여유가 되시면 꼭 이 옵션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미국에서는 베타 버전이긴 하지만 테슬라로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한국도 어서 빨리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